지금 저희가 밥을 먹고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가 또 회사 근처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 구독자분들께 회사 소개도 좀 시켜드리고, 그리고 <laughs> 우리 또 재미 놓칠 수 없잖아. 우리 신랑 댄스 클래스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지. 제 또 뚝딱이 전문 또 선생님이거든요. 그래서 나만 믿고 따라오시라고. 근데 우리 승훈이 이제 가야 된대요. 승훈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승훈아 고마워. 다음에 또 봐.
잘 먹었어요.
연락할게요.
파이팅!
근데 사실 최고의 레슨 아니야? 나 옛날에 댄스 레슨 한 번 받아봤거든?
그럼. 어, 재밌었어? 그때 어땠어?
아니, 재밌었어. 근데 재밌는데 난 내가 진짜 잘한다고 생각했거든?
어. <laughs>
나중에 동영, 그 댄스 학원에서 막 동영상 찍어서 보여주잖아. 봤는데
그지 같아?
좀 아니더라고.
<laughs> 도착.
도착.
자, 여기가 늘 자기가 날 데려다 줬던 그 회사야.
오, 좋은데? 가보자.
뭘 보지도 않고 좋대.
아, 여기 봤잖아 지금. 딱 벽만 봐도 좋아 보이는구만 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다 도망가려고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여기는 우리 그
안녕하세요.
아니, 나 신발이라도 좀 신고 오면 안 되나?
중이 오빠, 우리 중이 오빠라고 나랑 진짜 꽤 오랜 시간을 함께 몸매를 함께 계속한.
네. 뭐 자주 봤잖아요.
<laughs> 저희 자주 봐가지고.
그러니까 왜 갑자기 <laughs> 처음 보는 것처럼 해.
괜히 한번 소개해봤어요. 네, 괜히 해봤고.
근데 어쩐 일로 또 회사 투어를 하고 계시나?
아니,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번 주부터 올라왔고,
근데 그 유튜브가 약간 네 유튜브가 아니라 러브 유튜브 같은 느낌인데.
<laughs> 맞아요.
<laughs>
어쩌다 보니 약간 그렇게 됐는데 오빠 가만 보면 거기 저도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어, 좀 더 러브를 더 많이 보고 싶다. 뭐 약간 이런 게 살짝 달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오빠.
행복한 사랑 하시고.
역시 선배님이라.
어, 그럼. 얼마나 애처간데.
여기야?
어, 여기가 연습실이야. 있어봐. 여긴 또, 또 이렇게 손가락이 필요하다고.
자. 오, 오, 오.
보이지? 허니제이. 어, 아무도 못 여는 거야. 여기가 바로 우리가 연습하는 공간입니다.
춤 가르쳐줘야지. 내가 오늘 제대로 배워볼라니까.
배우고 싶어? 아, 또 춤을 또 배우고 싶다고 까불어가지고.
나는 근데 옛날부터 진짜 춤을 배우고 싶었다니까?
아니, 계속 약간 관심은 있어, 항상.
어, 나 진짜 관심 많아.
그리고 되게 막 집에서 뭘 자꾸 알려달래. 근데 이 학생의 단점이 뭐냐면 집중력이 한 오 분 이상 안 가요.
아, 나는 내 몸이 안 따라주면 바로 안 하지.
안, 그 학생으로서 마음에 안 드는데 제가 또 오늘 알려주기로 했으니까.
근데 본격적으로 준비를 한번 해보겠다고?
혹시 배우고 싶으셨던 춤이 있으셨나요?
일단 한이가 하는 건 다 하고 싶어요.
어, 진짜?
뭐든지 일단 다 해보고 싶어.
그러면 이런 것도 막 하고 싶어?
하고는 싶지 못해서 그렇지.
이런 것도 하고 싶어? 이런 거, 이런 거 해봐. 이런 거 잘할 수 있어, 자기도.
그거 일도 아니지.
완전.
봐.
<laughs> 진짜 어떡해? 나 오늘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저 좀 포기해도 돼요? 저 딴 거 해도 돼? 우리 그냥 오늘 딴 거 하자 그냥.
이미 이걸로 댄스야 나는.
하, 미쳐버리겠다.
그렇지 않아?
어.
많이 내려줘야 돼 이거.
그치, 이게 바지 이렇게. 근데 약간 슬쩍슬쩍 슈프를 이렇게 보여줘야 돼.
어.
이렇게 슬쩍슬쩍.
혹시 똥 쌌나 싶을 정도로 많이 내려.
어. <laughs> 나도 한껏 내렸는데.
그러니까 자기도 많이 내려 입잖아.
어. 그래서 약간 복장은 일단 합격이에요.
어. 약간 힙합 같지 않아?
어, 약간 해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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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장르를 정해줘.
일단 내가 힙합을 하니까 힙합을 배워야 되지 않을까?
근데 힙합인데 그냥 이, 이런 한 동작 한 동작 하는 의미가 없어. 어차피 그런 거 해봐 한 일 년 정도 해야지 내가 잘하지.
어, 어, 그래. 어. 어.
살짝 했는데 어? 저 춤 좀 춘다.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이런 거 내가 알려줬잖아, 이거.
웨이브?
어. 해봐.
하나, 둘, 셋, 셋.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아, 고장났다. 둘, 셋.
아니, 이쪽 어깨가 올라가야지. 어, 그치. 그 다음에 체인지. 이걸 연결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나 같은 사람들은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냥 느낌대로 하는 거야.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어, 해봐, 느낌대로.
이렇게. 근데 나 왜 왼쪽만 되지? 왼쪽만 되지 않아?
왼쪽도 안 되는데?
되잖아 지금.
아씨, 뭘 가르쳐줘야 되지?
서태지.
자기 비 좋아하잖아, 비.
비 진짜 좋아하지.
거의 근데 몸은 거의 비슷해. 이렇게 보면은 조금, 어, 키도 크고,
어. 약간 오마주 한 거지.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어, 몸도 그렇게 만들고.
그거 약간 있잖아, 비 하는 거.
유명했지. 너무 한순간 내 몸이 익숙했다.
<laughs>
뭐라 그러더라?
몰라, 나도!
아, 가사 까먹었어. 나는 어떻게, 나는 어떻게.
<laughs> 자기 진짜 많이 내려놨다. <laughs>
그럼 이거 말고
저 다른 것만 찾으면 어떡해. 뭐, 뭐, 그럼 뭐 해줄까?
그 약간 자기 그 몸매 춤 할 때 보니까 멋있더라고.
어. 우리 자기가 원래 결혼식 때 몸매를 쳤었어야 되는데, 그지? 그걸 못했네.
그러니까 그 한을 풀어보자고 지금.
그러면 그거는 불평 없이 할 수 있겠어?
일단 한번 배워보자.
자, 오른, 오른손 당겨.
땡겨,
왼손 두 번 당겨.
땡겨,
그 다음 오른손 당겨.
땡겨.
그치? 쉽지?
하나, 둘, 응.
<laughs>
되지 않아?
아니 근데 자기야 있잖아.
어.
봐봐. 어, 어, 화나냐 운동하냐고. 지금 운동 지금 땡길 때가. 그러니까 그럼 그 운동하는 게 아니라
아, 약간 스무스하게 하란 말이지? 그 스무스로 얘기해줘야지. 모르잖아, 그러면. 스무, 스무스, 딱, 딱.
어, 그치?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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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치, 그치. 그 잘해. 어, 그니까 잘한다. 와, 진짜 잘해.
됐어. 이건 됐다.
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한 번 더.
오.
어, 지금 약간 신났나 봐. 표정이 좋아졌다. 했어. 그러면 오른발 이렇게 들면서 들어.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자, 그랬을 때 아까 내가 뭐라 했어? 쳐다보라 그랬지?
어, 뭘 쳐다봐?
아까 내가 쳐다봐야 된다 그랬잖아.
아, 쳐다봐서 미안해.
어, 쳐다봐야지.
아, 이거, 이거지.
어.
하나, 둘, 셋.
근데 왼손, 왼손, 왼손.
왼손으로 해야 돼?
그 왼손을 들으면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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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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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어, 얼추 맞아. 얼추 맞는데 엉덩이를 두 번씩 때려야 돼, 이제.
어. 발 찍을 때마다 뚱뚱.
뚱뚱 두 번.
맞아?
아, 어, 어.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laughs> 아니, 근데 다리를 왜 이렇게, 이렇게 해?
뭐가 문제요?
왜 이렇게 하냐고. 골반을 살짝 자기야, 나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안 해. 밖에. 그치, 잘한다. 이거를 두 번. 탁탁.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두 번이 안 돼! 아, 근데 지금 잠깐 물 먹어요. 배, 배, 배 아파. 레알로, 레알로 지금 방구 나올 뻔했어. 진짜. 거짓말 아니야. 빨리 물, 물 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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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어?
<laughs> 뭐가 오야.
됐지 않았어?
아니야, 일단 해보자. 오케이, 알았어.
응.
일단은 그렇게 해봐.
아.
시작. 하나, 아니, 그러니까 시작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기다려봐. 지금 이렇게 나갈 뻔했거든? <laughs> 기다려봐. 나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생각할 시간 안 좋아. 나 이렇게 할 뻔했잖아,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일곱, 여덟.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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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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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순서 됐잖아. 그래.
이제 더 섹시해야 돼.
왔잖아. 돌아왔잖아.
어, 가슴을 하나, 둘, 셋.
이건 되지. 나 이거 돼. 되잖아.
하나도 안 되는데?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맞네, 이거네, 그냥. <laughs> 아, 내가 잘 되는 이유가 있었구나. 아, 나는 왜 잘 되나 했더니 이거를 내가 많이 연습했거든. 아, 그러네. 옛날에 연습했다니까, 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한 번 자기가 힘, 약간 힘 주는 거 잘하잖아. 뻥 해봐.
근데 지금 힘주면 안 될 것 같아. 진짜 똥 마려.
<laughs> 그래서 그거를 하나, 둘, 셋, 넷, 쿵 하면서 가지고 와.
하나, 둘, 셋, 넷.
어, 이거 시작.
하나, 둘, 셋, 넷, 후.
하나, 둘, 셋, 넷, 쿵, 둘, 두두두둥. 자.
근데 이거 할 때 소리 나는데? 여기, 여기 가슴 안에서 소리 나지 않아? <laughs> 이렇게.
그건 자기 코에서 나는 소리지. 그래, 뭐 어쨌든 음악으로 덮으면 되니까. 어, 어, 그치. 해서 차가자가 착 하면서 마지막에 비, 어, 마치 자기가 비라는 듯이.
차가자가
<laughs>
비형님은 바로 이거 해야 돼.
그러면 우리 콜라보 하자, 콜라보. 박재범 비 콜라보 해가지고 차가자가 착 이렇게.
어. 차가자가 착.
차가자가 착. 그치, 어, 좋았어.
아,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쿵.
아, 노래 나오면 또 긴장되는데?
자기야, 그 느낌을 담아야 되는 거 알지?
그러니까 내가 너무 힙하게 나올까 봐 그러지.
준비.
어.
쿵! 비! <laughs> 어, 그래, 자기야. 괜찮, 생각보다 괜찮다.
잘하지? 음악이 있으면 이렇다니까. 그러니까 동작이 중요한 게 아니야. 자신감. 이게 멋이 없는데? 땅, 땅, 땅.
쿵! 그 다음 다시 올려. 그 다음에 진짜.
이게 맞아? 이게 맞는 거야?
아니, 근데 자기 필대로 해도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동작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 사실.
그러니까, 어. 그치, 사실 느낌이 중요해.
어.
그 되게 자기가 몸매가 좋잖아.
그것도 그렇지만 이 마음속 안으로 내가 지금 박재범님이다 생각을 해야 돼.
어, 어, 몸매가 좋잖아.
난 지금 박재범이다 하면은 된다고.
음. 아, 제이담, 제이담.
어.
아, 제이담.
어차피 스펠링은 비슷하니까.
오케이. <laughs> 자, 그냥 해볼게.
해보자고. 어.
시오, 시작. 하나, 아이.
나는 이번에 이쪽으로 하고 싶었어. 그럴, 그럴 수 있는 거잖아. 이쪽하고 또 이쪽 해도 되잖아.
그렇지.
다시 하자고.
어, 해봐. 시작.
시작.
하나. 아, 그 마음이 좀 바뀌었나 봐.
네?
응? 쳐다봐. 둘.
어디, 어딜 쳐다봐?
아니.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어딜 봐야 되냐고.
아니, 봐봐. 자기 어깨를 본다 생각.
선선 느낌으로?
그치? 이렇게, 이렇게 섹시하게.
어, 어.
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앞을 봐야 돼. 차가, 자가, 피!
자가, 자가, 피.
어.
오케이.
자기 근데 딴 거 몰라도 있잖아. 마지막 비에서 그 등 근육은 진짜 좋다. 어, 이거 진짜, 어, 거의 뭐.
거의 선수지 뭐.
그치, 뭐, 여기 이렇게 쫙, 이게 여기가 있지, 여기 붙는 거.
응. 응.
어, 진짜 붙어. 여기 조개도 끼겠다. 음. 우와.
근데 한 삼 분 있다 해야 돼. 지금 쥐났어. 레알 쥐났어.
이제 끝내주세요, 빨리. <laughs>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쿠! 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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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스타일도 해! 어! 그래도 이 컨텐츠 덕분에 제가 끝까지 어쨌든 신랑을 포기하지 않고 제가 어쨌든 알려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이 기회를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는 이런 컨텐츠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게 춤이 보기에 쉬워 보여도 쉽지가 않기 때문에 역시 top class는 top class다.